자신의 이중 주차 때문에 다른 차주가 택시를 타고 출근하는 일이 벌어졌는데도 사과는커녕 잘못한 게 없다는 식으로 답한 차주의 누리꾼들이 공분했다. 지난 십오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파킹은 했으나 사이드는 안 잠갔다는 벤츠 차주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. 충남 내포에 거주 중이라는 글 작성자 A씨는 상대 태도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꼭 사과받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라며 문제의 발단이 된 이중 주차 모습을 비롯해 해당 차주와 주고받은 문자를 공개했다. 문자를 보면 지난 십사일 A씨는 출근하려고 주차장에 내려왔다가 이중 주차로 자신의 차 앞을 막아 세워진 차를 발견했다. 이에 해당 차주 B씨에 전화했지만 받지 않았다. 답답한 A씨는 차 빼달라. 전화 안 받고 뭐 하는 거냐, 이따위로 차 대고 사이드 잠그는 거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간다고 문자를 보냈다. 하지만 이 역시 답장이 없었고 A씨는 결국 택시를 타고 출근해야만 했다. 이후라도 B씨에게 연락이 올지 알았지만 오후가 지나도록 전화도 문자도 없었다. 화가 난 A씨는 B씨에게 남에게 피해를 줬으면 사과하는 게 예 아니냐며 지금까지 한 통의 연락도 없는 게 비정상적이다.